진중권 광운대학교 특임교수가 조국혁신당이 22대 국회에서 추진하겠다고 밝힌 한동훈 특검에 대해 어차피 털어도 나올 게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 진 교수는 지난달 30일 유튜브 채널 시사저널TV에 출연해 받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의 딸을 둘러싼 의혹을 제기하는 건데, 한 전 위원장 딸은 조민과 다르다라면서 한 전 위원장 딸은 실제 공부를 잘하고 뛰어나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어 특검이 추진되면 오히려 한 전 위원장 정계 부활의 계기만 되고 정치적 체급만 키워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. 민주당이 한동훈 특검법과 관련해 고심이 많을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. 진 교수는 조국혁신당은 복수의 심정으로 특검을 밀어붙이고 있지만 민주당에서 선뜻 받지 못할 것이라며 민주당 내에선 괜히 받았다가 한동훈만 키워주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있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.